30에 합의 봅시다. 어이,
에? 정신이 드세요? 가만히 계세요. 움직이지 마세요. 가만히 계세요. 잠시만요. 잠시만요.
어이, 일로 옵니다.
저희 병원을 가셔.
아, 좀 오라고! 아니, 차로 사람 치워불고 신고하게요. 니 음주운전했죠?
아.
네, 합의해줄게. 진정 좀 하고요. 아, 치료는 내가 알아서 할 테니까 그 합의금 좀 줄래요?
안녕하세요.
30에 합의 봅시다.